하영이 남편하고 무슨 관계야? 두 사람 분위기 심상치 않아 보였고. 뭐야? 어? 혹시 둘이...
아, 아니요. 그런 거 아니에요. 예전에 잠깐 사귀었던 사이긴 하지만 지금은 언니가 오해하는 그런 사이 아니에요. 여기서 우연히 만...
알았어. 그 말 믿을게. 앞으로 일어날 일이 걱정돼서 미리 조언해주는 거야. 조심해. 응? 언니,
어.
무슨 일 있었어요?
아니, 내가 뭘 좀 봐서.
뭘?
에리코 말이야. 하영 씨 남편하고 저기.
어, 내가 그렇게 조심하라고 얘기했는데.
뭐야? 자기님이 알고 있었어? 그 두 사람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요, 언니. 아, 그 저도 우연히 봐가지고. 아, 아무튼 내가 그냥 아, 진짜 따로 얘기하긴 했는데 조심하라고.
아니, 이건 조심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. 하영 씨라도 알게 되면.
내가? 내가 알면 뭐?